안녕하세요, npj two입니다.
npj three예요.
오늘은 어 <laughs> 아, 우리 뭐 하려 했더라? 아, 엠 그
스스로.
아, 그 npj thre님과 C, 아, B급짜리
B급전? B급전?
B급전을 할 거예요. 어, 클랜 부상 좋고요.
아, 이거 아니야! 왜 이렇게
오늘은 뭐 클랜을
못 받아!
뭐야? 야! 제, 네. 안녕하세요. 이제 아, 저, 저 이름 바꿀게요.
받았잖아. 이름?
어.
우리?
아니, 아니, 아, 일단, 일단 B급전. 아, 근데 다 max잖아.
응, 나 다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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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파마스 써야지.
뭐야. 아, 나도. 뭐야, 야, C급 해, C급전, C급전.
없어, 없어, 없어.
아니, 왜 C급이 없냐고.
얻으면 할게, 얻으면. 자, 파마스 하자. 들어와.
나 에미 사고 쓸게. 아, 잠깐만, 파마스가 위력이 좋은데, 에미사고.
B급, B급? 에미사고가 위력 좋아. 위력 칠십.
아니, 우리 그걸로 하자. 아, 강화를 왜 해? 아, 미친놈. 우리 그걸로 하자.
야, 너 데저트 이글 만들어, 데저트 이글.
오케이. 아, 마, 아! 맞다.
비, B급 데저트 이글.
아, 맞다. 좋아.
왜 한 거야? 권총 그렇게 갖고 싶었어?
아니, 이거 크리티컬 확률도 좋고 가볍고 더 반동 제한은 더 나가지만 총알 여덟 발 얘보다 많아.
총알 없고.
장착할게.
그래, 그거 써!
한번 더. 아, 그리고 또 나는 음 알아, 아니, 기캐로 하자.
아, 들어와!
기캐.
B급전. 파마스 많이 쓰다 보니 파마스 써야지.
음, 방 만들게. 들어와. 들어와. 빨리 오세요.
이게 꼈지?
기캐지.
아, 버튼.
버튼 해줘야지 또. 왜 이렇게 오늘따라 에미사고가 가벼워 보이지?
레미나우 들었어?
응. 야! 와, 와이파이 개 쓰레기다, 씨발.
틈이 안 짓는다. 틈을 안 짓는다. 이렇게. 어, 튕겼다.
개득. 이제 한번. 아, 씨발! 구라를 친가?
아, 튕겼다 나갔어. 아까 이렇게 요거 요거 이렇게 했었어.
아, 그게 뭐 나간 거냐?
튕겼다 했잖아. 내 나갔다 했니? 음, 이제 아주 좋구야. 너, 너, 너 람보를 버튼으로 봤을 때 버튼 주냐?
음. 한번 나 이걸 것 같아. 조금만 기분 같아.
진짜.
어!
다 어, 기분 짱 더러워.
어! 나 맥발이 좋아.
난 몸이 좋아.
우리 권총전 하죠? 권총전.
없어요?
응?
아.
어, 버그인가요? 버그인가요? 꺼져라. 아, 우리 권총전 하죠 뭐.
맞아.
아,
권총 번. 그렇지.
람보 자동으로 쓰면 병신같이? 이 근데 니건 크리티컬을 훨씬 줬잖아. 그래서 난 좀
아, 너무
칠십밖에 안 돼. 니거 육십사 넘잖아. 만렙 찍어가지고 일 렙이야 이거. 나 칠십밖에 안 돼.
난 네 위치.
어, 미스 오지는데?
오, 크리티컬 오지는데?
아, 이번만 내가 졌다 진짜.
뭐?
위력이 너무 안 좋아.
이거 람보가 왜 이렇게 잘
어,
아! 뭐 된 거야? 왜 깜짝 왜 지금 깜짝 놀랐잖아.
개절대가. 야, 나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아, 야, 아, 개빡쳐, 샹.
갑자기.
아, 야, 니 기, 기지 오지네, 샹. 아, 여기 있을 줄 알았어. 아, 개찐따다.
아니, 방송한 사람 왜 이렇게 못해?
아, 와파가 안 잡혀, 애미야. 아. 니, 니 와파 몇 칸인데?
메카.
야, 나 두,
뭐해?
몰라. 아, 니 앉아서 쓰지 말지. 야, 그래도 니거 크리티컬 줬잖아.
알았어.
아, 졌어, 샹. 야, 권총전 하자, 이제.
엠팔십육 나왔는데? 이거.
하자.
나 지금 권총 없어.
아, 와파 개쓰.
권총이야.
방 만들게.
화려하다.
칼도 나 못하는데. 기캐? 기캐?
만들게 들어와.
들어와. 내가 먼저 만들었어.
아, 나.
음, 두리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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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리번. 잘 안 돼. 눈 컴파야.
칼은 역시 버튼이지. 칼은 역시 조용히.
찐따다. 아, 크리티컬 맞다. 도끼지. 아, 도끼인지 몰랐어.
히 떴어, 히 떴어, 히. 네 체력 약해.
아니, 니거 크리티컬이 좋잖아.
니거 체력 약하잖아. 그래가지고 또.
아, 맞다.
이십칠. 아, 템 좋아. 아, 씨발, 뭐.
어, 너 뭐야? 너 뭐야? 막 떨어졌다가 갑자기 위로 올라가.
음, 저거요. 어?
크리티컬.
뭐야, 씨.
크리티.
아, 니 나 봤냐? 아니, 본 게 아니라 그 정면에서 써- 했냐?
아니, 옆면.
뭐야?
옆면.
아니, 옆면에서 했는데 난 왜 네 정면으로 보이지?
직사각형.
스스로 노에미?
크리티컬.
나도 크리티컬 쳐. 아, 칼은 다 가까이서 크리티컬 따. 네.
텔레밴드.
아, 씨, 뭐야? 아, 렉스 진짜 개 병신이야. 에미였어.
어, 미친.
뭐야? 뭐야, 씨발.
아이고, 떨어졌잖아.
들어와.
떨어졌잖아.
넌, 넌 왜 계속 순간이동해? 네, 여러분. 어, npj 쓰리님이, 어, 쓰리가 지금 그, 튕겼는데요.
튕겼어. 삼십 초 남았네. 내가 가야지 보상을 받을 수 있단 말이야. 가야 돼.
삼십 초밖에 안 남았어, 이제. 아, 삼십 초 나 남았어.
이거 들어, 들어가는데 삼십 초 걸리잖아.
뭔 소리야, 그건 또. 되냐? 진짜? 설마.
야, 못 들어가. 십 분 남았잖아.
들어가네. 들어갈 수 있잖아.
아니, 여기 니맵.
그러니까 들어갈 수 있어. 딸랄랄랄라.
못 들어가, 못 들어가. 봐봐라. 아, 얘 뭐냐고! <laughs> 주희가 왜 여기 있냐고!
<laughs>
주희가 왜 여기 있냐고!
다음 가.
나 갈게, 갈게.
들어오세요. 에? 아, 네. 그럼 이상으로 어, npj two, 아, 쓰리와 저 엔피제이 투였습니다.
투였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.